로마서 8장 26절 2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아멘. 어제도 보았던 말씀인데 너무도 중요한 말씀이라서 우리가 새기는 차원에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가볍게 보면은 성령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다 이렇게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해버리면 성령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그 한 가지 큰 제목을 가지고 위로도 받을 수 있지만 또 다른 의문도 파생합니다. 성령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신다면 그러면 왜 나는 기도할 바를 모를 때가 많을까? 성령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신다면 왜 나는 많은 부분에 있어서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 제목이 있을 수 있을까? 성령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면 완벽한 기도를 해주실 텐데 왜 나는 응답을 못 받을까? 이런 의문이 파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본래 뜻대로 정확하게 살펴보면 그렇게 해석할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어제 배웠습니다. 사도행전 2장 4절에 있는 방언의 정의를 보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다른 언어로 말하는 것이 방언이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하는 방언, 다른 언어로 말하는 것, 그것이 방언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4절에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이 말씀을 확대 번역 성경으로 보면 내가 만일 모르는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에 의해 기도하거니와 나의 혼은 아무 열매를 맺지 못하고 아무도 돕지 못함이라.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주시는 언어로 내 영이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 기도, 그 방언으로 기도할 때 그 기도는 나의 영이, 내 속사람이 하나님께 직접 기도하는 시간이다. 그래서 내가 방언을 하지 않는다면 내 영이 하나님과 소통할 수가 없습니다. 내 영이 방언이란 언어로 하나님과 직접 소통하는 그 시간, 우리는 내가 무슨 기도를 하는지 모르기가 십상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은 때로는 방해를 받습니다. 내가 알지도 못하는 방언 기도를 계속해야 되나? 내가 무슨 기도를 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내 영이 기도를 하는 시간이고 나의 마음은 그것을 알지 못할 수가 많습니다.
오늘 로마서 8장 26절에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 그랬고, 어떻게 도우시냐 하면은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가 있는데 그때 도와주신다. 어떻게 도와주시느냐 하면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신다. 어떻게 간구하시는가 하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할 수 없는 탄식이라 그랬는데 이 부분을 헬라어 학자였던 P.C. 넬슨이라는 박사님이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인간의 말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이렇게 번역해야 된다. 인간의 말로는 말할 수 없는 그런 탄식의 언어로 기도한다. 그래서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하다 보면 정말 탄식이라는 표현이 와닿는 그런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성령님이 내 영의 언어로 탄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는 순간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말이 아닌 방언으로 성령님은 탄식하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는데 어제도 우리가 결론을 내린 것처럼 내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그분이 방언이란 언어로 하나님께 탄식하면서 기도해 주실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방언 기도를 하지 않는다면 성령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그 탄식하는 기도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 내 영이 하나님 앞에서 서니까 중요하고 또 내 영이 하나님과 소통하니까 중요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하여금 방언으로 기도할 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언은 너무도 중요해서 고린도전서 14장에서 아무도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아라. 또 나는 모든 사람이 방언하기를 원한다. 방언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방언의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잊지 말고 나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성령님의 도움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방언으로 기도하기를 정말 시간을 더 확보하고 더 확보해서 많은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 보내는 것이 얼마나 유익한가, 이런 결론을 우리가 내렸습니다. 정말 한순간 결심하고 잊어버리는 결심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성령님의 도움을 얻기 위해서 방언으로 많이 기도하기를 정말 결심하고 그렇게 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900년대 초에 그때에는 지금처럼 통신, 교통 이런 것이 발달되어 있지 않은 시절이었습니다. 그때는 뭐 전화로 이렇게 하는 게 힘들었고 또 버스, 기차 이런 교통수단이 지금처럼 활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시절에는 정말 어떻게 살았을까? 지금같이 이렇게 발전한 세상에 살기가 참 편한데 그런 시절에는 어떻게 살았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느 지역에 교회 없는 마을에 교회가 섰습니다. 미국도 초기에는 정말 설교자가 없어서 10대 후반 그 청소년들을 그냥 설교자로 썼더라고요. 그 시대에는 정말 청소년 설교자가 많이 있었습니다. 교회는 있는데 설교할 사람이 없어서 그래서 청소년 설교자가 많이 있었는데, 역시 어느 청년이 한 지역에 교회가 서고 거기에서 설교하고 목회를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한 2년을 열심히 했는데 문제가 왔어요. 몸에 문제가 와가지고 그냥 다운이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시절에는 성령의 은사가 아주 강력한 시절이었기 때문에 무슨 오해를 하고 있었냐면, 병원에 가면 믿음 없는 걸로 치부를 해버린 시절이라서 이 청년 설교자가 병원을 가지를 못했습니다. 눈치가 보여서. 그리고 그냥 시름시름 앓다가 완전히 쓰러져가지고 의식이 없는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이런 상태가 되니까 누가 봐도 곧 죽는다 이런 결론이 나오니까 교회에서 중직들이 모여가지고 무슨 결론을 내렸냐면 의사 왕진을 부르자. 그래서 우리가 괜히 덤터미를 쓰지 말아야 될 거 아니냐. 이 사람이 이렇게 아파서 이렇게 죽었다는 그런 의사 소견서를 받자. 그런 결론을 내려가지고 의사를 불렀습니다. 의사가 와서 검사를 하더니 나를 부르려면 진즉에 부르지 왜 이제 불렀습니까? 사흘을 넘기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의 얘기가 얼마나 정말 믿음이 있는 이야기인지 뻔뻔한 이야기인지, 예, 우리는 압니다. 그분이 돌아가실 거 압니다. 우리는 다만 법적으로 우리의 위치를 확보하기 위해서 당신을 불렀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의사 소견서를 받고 보냈는데 이 의식에서 깨어나지 못하는 그 청년 설교자가 사흘이 지나서 깨어나 버렸어요. 깨어났는데 눈을 뜨고 보니까 앞에 어떤 신사분이 서 있는 거예요. 그분이 말하기를 저를 모르시죠? 저는 어느 어느 지역에서 목회하는 사람인데 거기서 기도하다가 주님이 저를 당신을 찾아가라고 보냈습니다. 가서 기름을 바르고 기도해줘라. 그러면 그가 낫는다고 주님이 말씀하시고 이 여기에 주소하고 당신 이름까지 가르쳐줘서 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와서 심부름을 했는데 그 기름 부어주고 기도해줬더니 나은 거예요. 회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시절에 정말 전화가 있습니까? 아니면 뭐 날아가는 비행기가 있습니까? 이런 교통수단이 없는 그런 시절에 정말 유일한 교통수단은, 소통수단은 성령님이었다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소통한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연결해줘서 가가지고 어디에 사는 누군지도 모르는 그 생면부지의 사람을 가서 기도해주고 그 사람이 회복하고 그 사람이 주를 위해서 다시 살아갈 수 있게 되고 이런 역사가 그 시대에는 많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반대로 됐습니다. 이 문화시설은 얼마나 발전했습니까? 뭐 전화 아쉽지 않아요. 옛날에는 마을에 전화 한 대 써가지고 이장집으로 쫓아가야 했지만 지금은 다 개인이 다 휴대폰 가지고 있으니까 얼마든지 전화할 수 있고 가고 싶은데 어딘지 아무 때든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령님과 소통하는 그 소통은 막혀 있습니다. 우리가 방언으로 기도하는 그 시간은 성령님과 소통하는 시간입니다. 그분이 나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게 하는 시간이고 내가 그 도움으로 길을 볼 수 있는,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얻는 그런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방언으로 기도하는 그 시간을 정말 결심하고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는 오늘 오후에 갑자기 궁금한 게 하나 생겼습니다. 사도행전 17장입니다. 사도행전 17장 11절, 11절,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아멘. 지금 성경 말고 개역 성경에 보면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뭐 했다고 그랬죠? 신사적이어서 그렇게 번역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번역된 거 말고 신사적이란 말이 또 올라가지고, 아니 그 부분은 왜 신사적이라고 표현을 하셨어요? 그렇게 궁금해서 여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알게 해주셔서 알게 됐는데, 신사적이란 말이 원어로 보면은 고귀한 혈통에 마음이 고상한, 도량이 넓은, 태생이 좋은, 좋은 가문에서 태어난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신사적이라고 표현한 그 표현도 적절한 표현입니다. 그럼 신사적이란 말은 무슨 뜻이죠? 신사적이란 말은 나쁜 뜻이 아니죠. 매너 있다는 뜻이죠. 매너가 있다는 것은 정말 행동하는 방식이나 자세가 보기에 좋다는 뜻인데, 그렇게 매너가 좋다는 뜻인데, 아니 어떻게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더 신사적이다. 그 사람들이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더 매너가 좋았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그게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잘 모르겠는데 그냥 넘기고 했다가 오늘 갑자기 궁금증을 주셔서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알게 해주시기를, 신사적이라는 표현은 좋은 표현이잖아요. 아주 예의 바른 표현인데, 신사적이면 어떤 표현이냐. 지금 말씀을 듣는 그런 상황입니다. 말씀을 듣는 상황인데 말씀을 듣는 그 모습을 보면 다양합니다. 어떤 사람은 맨날 똑같은 설교하고 있다 그러면서 그냥 앞에는 보지만 딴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딴 일을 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신사적이라는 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다르게 행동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했느냐 보면 그 사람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다는 이 표현이 원어로 보면은 모든 말씀을 열심으로 받아들였다 그런 뜻입니다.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집중해서 열심으로 받아들였다 그런 뜻인데, 그리고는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그랬습니다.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면 이 말씀이 그런 뜻이었어? 이 말씀이 그런 뜻이었나요? 이런 뜻입니다. 이 말씀이 그런 뜻이었나요? 그런 의문을 가지고 뭐 했다 그랬죠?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 상고했다는 말은 조사하다, 검토하다 그런 뜻입니다. 정말로 이 말씀이 그런 뜻이었습니까? 하고는 말씀을 자꾸 찾아보고 연결해보고 와 정말 그런가 하고 찾아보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뭔가 보면은 12절에 그 결과로 믿는 사람이 많고 그랬습니다. 결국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말씀에서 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자꾸만 더 관심을 가지고 아, 이 말씀이 그런 뜻이었어? 이 말씀이 그런 뜻이었나요? 하고 자꾸만 말씀을 찾아서 연구를 해보니까 이 사람들이 더 믿게 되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믿게 되었다. 여기서 믿는다는 건 사람을 믿는 게 아니죠. 하나님을 믿게 됐다는 뜻이죠. 그래서 정말 믿음은 들음에서 오고 들음은 말씀을 통해서 온다는 사실을 입증해주는 말씀입니다. 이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은 베레아 사람들보다는 덜 신사적이었다는 얘기인데, 베레아 사람들은 모든 말씀을 들을 때 열심을 가지고 집중해서 들었고, 그리고는 이 말씀이 그런 뜻이었어요? 이 말씀이 그런 뜻이었나? 그런 의문을 가지고 계속 말씀을 연구했다는 겁니다. 그 결과로 믿음을 얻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사람들로 빚어져 갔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대할 때 정말 아, 이 말씀이 그런 말씀이었나요? 이 말씀이 그런 뜻이었나요? 우리도 베레아 사람들처럼 그런 정말 의문을 가지고 자꾸만 말씀에 집중하고 집중하고 연구하고 찾아보고 해서 정말 말씀이 말하고 있는 그 본래 뜻을 파악해가지고 믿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성도로 베레아 사람들처럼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부어주시고 우리를 돕는 분으로 함께 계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방언이란 특별한 언어, 영의 언어를 주시고 우리의 영이 그 언어로 하나님과 소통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영으로 기도할 때에, 방언으로 기도할 때에 나의 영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께서도 순간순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내가 기도하는 중보 대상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령님으로 하여금 나를 위해서 탄식하며 기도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입기 위해서는 정말 방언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더 많이 드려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결론을 내렸을 뿐만 아니라 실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많이 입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